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두렁이가 오늘도 대한전선을 가져와 봤습니다. 대한전선 말 그대로 전쟁터네요. 전선을 간다 대한전선. 자, 바로 1월 13일자로 28,900원 딱 찍더니 조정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요. 자, 정말이지 두렁이도 이 27,000원대 매물 소화 이후 올라간다는 말씀은 항상 드렸는데 시원하게 올려주면 될 것을 이놈의 세력들이 또 눌렀다가 우리 주주님들 속도 몰라주고 물량 빼뜨려 먹고 다시 올리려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우리 이 모습을 보셔야 됩니다. 전력 설비 쪽으로 또다시 수급이 유입되는 게 보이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위치에서 두렁이가 진솔한 주가 전망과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우선은 LS일렉트릭이라던가 HD 현대일렉트릭, 자, 효성중공업, 그리고 한국전력, 자, 이렇게 상승 흐름을 이어갔었죠. 자, 물론 대한전선도 추가적인 상승을 보였지만 이 조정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최근에 최근도 아니죠. 13일, 14일 양일간 개인들의 수급 보세요. 또 이 위치에서 어마어마하게 들어와 줬어요. 외국인의 물량 그대로 흡수했죠. 자, 그리고 댓글에 보니까 이 정도 위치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안 나와서 그런지 어디서 추매를 해야 될지 대응 방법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셨어요. 자, 1차적으로는 이 25,800원대 지지를 잘 해주고 있는 편입니다. 자, 그런데 수급을 보셨다시피 요날 개인들의 물량만 유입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 따라줄 수 있는 수급과 바로 재료가 붙어줘야겠죠. 그게 아닌 이상은 요 21선 24,000원, 요 23,000원 흔들 가능성도 우리가 충분히 시나리오에 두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자, 하지만 말씀드릴게요. 대한전선 이 위치에서 우리가 왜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봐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두렁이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우리 대한전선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우선은 이 부분을 생각해 보세요. 25년도에 상반기 지수를 주름잡던 섹터 뭐였어요? 바로 조선, 방산, 원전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다들 대한이란다. 두산 에너빌리티의 흐름을 기억하실 거예요. 굉장한 상승 이후에 가격대 레벨업 시켜놓고 이 박스권 영역대에서 정말 정말 지루했습니다. 정말 정말 빠지면 곡소리 나오고 오르면 조용하다가 또 빠지면 곡소리, 그러다가 불공정 계약 웨스팅하우스와의 그런 이슈 때문에 쫙 빠졌다가 개미들 다 털렸죠. 바로 복구해버리면서 굉장히 또 지루하게 만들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쭉 들어 올렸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두산 에너빌리티 고점 경신 이후에 조정 그리고 다시 횡보, 이제 다시 올리고 있는 모습이 나오죠. 자, 그렇다면 이 앞전에 올라올 때도 보세요. 요 매물대를 돌파하려고 굉장히 지루한 흐름이 이어졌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세력들이 힘 모으고 올려준 이 위치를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올려놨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대한전선으로 와서 볼게요. 저점 영역대에서 쭉 들어올릴 때 매물 소화 이후 가격대 상승 레벨업 시킨 상태에서 이 박스권 쭉 들어올렸다가 다시 누르고 힘 모았다가 올려주고 있죠. 자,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 매물 소화 이후에 더 크게 갈 수 있는 힘을 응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주봉상 2020년 21년 요 모습을 한번 보세요. 여기서 들어올린 다음에 눌렀다가 완전히 급반등, 매물 소화 이후에 이 수직 상승을 보세요. 자, 최근의 흐름 보시면 저점 영역대에서 급반등 눌렀다가 다시금 V자 반등, 앞에 매물 소화 이후에 쭉 들어올리는 모습, 우리가 조금만 기다리면 이런 흐름 기대해 볼 수 있는 위치에서 세력들이 딱 관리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하신다 하더라도 이 저점 영역대에서 세력들이 어느 지점 빼지 않는 영역대가 24,000원이 될지 23,000원이 될지 어찌됐든 이 전 저점 영역대를 이탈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우리가 더 잡더라도 더 잡아야지, 지금은 내려올 때마다 추매 추매 추매한다 이게 아니에요. 차라리 그 자금으로 오를 만한 기업 포트폴리오에 하나 더 넣어두세요. 그게 바로 기회비용입니다. 자, 하나도 보시면은 이 앞전의 모습 보세요. 저점 영역대에서 끌어올릴 때 매물 소화 이후에 여기서 치고 올라갈 만한 자리죠. 근데 세력들이 어떻게 합니까? 완전히 개인들 심리 박살낸 이후에 횡보도 굉장히 깁니다. 하지만 무너뜨리지 않고 다시금 올려줄 때 보세요. 이렇게 쫙쫙쫙쫙 올려준다는 거죠. 결국은 이 10만원대 돌파 이후에 완벽한 수직 상승을 보여주는 한화 보세요. 자, 이런 건 타점 나오면 두렁이가 기회비용 삼으셔서 잡으실 수 있게끔 이렇게 딱 공부방에 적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한화도 91,900원에 어떤 말씀을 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느냐. 자, 지주사 한화 이번 3차 대시세를 누구보다 손꼽아 기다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한화라는 기업은 우주항공의 핵심 기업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방산, 한화시스템, 조선, 한화엔진, 자, 지금 주도 섹터의 자회사를 가지고 있는 지주사이기 때문에 우주항공이든 방산이 좋든 조선이 좋든 셋 다 다 좋든 수혜가 주가에 반영될 수 있기 때문에 두렁이가 딱 1월 9일 위치가 바로 여기였어요. 자, 우리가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순 없지 않습니까? 자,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린 위치에서 36%면, 자, 100만원만 넣어놓으셨어도 36만원, 1000만원이면 360만원. 자, 이렇게 기회비용 삼으셔서 챙겨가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100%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도 됩니다. 나도 하나 보고 있었는데 매수 타이밍을 놓쳤다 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 계시기 때문에 두렁이가 이렇게 공부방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모든 게 100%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도 되세요.
오시는 방법은 두렁이 개인 번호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무료 공부방 링크만 딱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두렁이는 절대 먼저 전화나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사칭은 꼭 신고해주세요. 자, 이어서 대한전선 분석 도와드리면, 자, 우선 호가 분석을 조금 도와드릴게요. 자, 이렇게 25,500원대 64,790원. 자, 이 위치에서 물량 받쳐놓고 야금야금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가고 있어요. 그 말은 이 전고점 영역대 그리고 저점 영역에서 수익권에 있는 매물들, 그리고 바로 요날 치고 올라갈 줄 알고 딱 전고점 영역대에서 돌파 매매에 들어왔던 그러한 물량들 받아먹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하지만 중요한 건 이 기관계들의 연속적인 순매수 유입이라는 거예요. 특히나 연기금 여전히 이 80만 주 나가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과연 이 물량들이 이렇게 이렇게 빠질 때 매도로 나올까요? 오히려 그 반대겠죠. 이렇게 가격이 싸지면은 기관 수급이 더 들어올 거라고 두렁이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렁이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려올 때마다 계속 잡아가는 게 아니라 이 21선 또는 이 61선 지지를 잘 해주는지, 아니면 요 저점 영역대 22,000원대죠. 자, 물론 여기까지는 오지 않을 거라고 두렁이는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까지 오면은 뭐예요? 세력들 지들도 돈 써서 올렸는데 여기서 빠진다? 실망 매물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빠지고 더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요 정도는 이탈하지 않는 거라고 두렁이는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차트의 흐름상 이 상승 추세에서 저점 끌어올리고 앞에 매물 소화 이후에 올라가려는 듯한 그 위치에서 여전히 머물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위치에서 수급과 거래량이 붙어준다라면 바로 상승 나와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상승을 보이고 있는 유진 로봇을 보시더라도 거래량 유입됐죠. 올라갔죠. 근데 조정 줄 때 어떻습니까? 거래량 훅 죽여가면서 안 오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거래량 들어올리는 거래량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거래량 훅 죽여가면서 이렇게 또 눌러버리죠. 자, 유진 로봇 다시 거래량 들어와 주니까 간단하게 앞에 있는 매물 소화 이후 쭉 들어올리는 모습. 자, 이러한 과정들을 견디신 분들이 정말 이 상승 추세를 누리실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유진 로봇도 이 부분을 보세요. 두렁이가 1월 3일에 유진 로봇 고점 찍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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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빼고 하는 요 상황 속에서 왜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 만한 위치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을까요? 이때가 14,800원대였죠. 자, 보세요. 1월 3일이면 주말이었고 바로 위치가 보자. 2일, 5일 여기였겠네요. 자, 그렇다면 보세요. 이 위치에서도 두렁이가 위를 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찍어드린 거겠죠. 근데 그 다음날 이틀 빠져버리죠. 자, 그렇다고 우리가 여기서 물량 세력들한테 내줘야겠습니까? 결국은 어때요? 쭉 들어올리면서 매물 소화 이후 완벽한 상승을 이어갔지 않겠습니까? 자, 그럼 1일, 2일, 3, 4, 5, 6, 7, 8거래일 만에 완벽한 급등 시세를 두렁이가 안겨드렸다라는 거예요. 왜일까요? 유진 로봇, 로봇 관련, 그리고 또 뭐가 있었을까요?
바로 수급, 그리고 이 상승 추세 위로 아래로 놀고 있지만 이 상승 추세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딱 이렇게 정확하게 화살표도 이렇게 그려드렸지 않겠습니까? 이 모습이 나오기까지 우리는 견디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세요. 자, 이어서 대한전선 증권사 리포트를 보시더라도 북미 수주는 계속 얘기가 나올 겁니다. 거기에 플러스 한국의 에너지 고속도로, 미국의 전력 인프라 투자 증가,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게 전력 케이블 수요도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해저 케이블 공장도 작년 6월에 준공이 완료되었고, 자, 해상풍력 확대에 따른 대응 해저 케이블 전용 생산 공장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해상풍력 내부망, 외부망, 해저 케이블 생산이 가능하다라는 거고, 그게 1공장, 자, 2공장에서는 고부가가치 해저 케이블, 특히 640kV급 HVDC 그리고 400kV급 HVAC 해저 케이블 생산을 담당할 예정이라고 하죠. 자, 그리고 보세요. 두렁이가 바로 이런 내용들은 공부방에 바로바로 올려드립니다. 올해 이용률 89% 끌어올린다라고 하죠. 자, 원전 이용률을 끌어올린다라는 거고 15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가동. 자, 노후 원전까지도 10기 계속 운전 추진 중이고, 자, 서해안 재생에너지 송전망을 에너지 고속도로 1년 앞당긴다고 하죠. 그만큼 전력이 필요한 겁니다. 이 부분은 다들 아시면서 인정하는 부분일 거예요. 자, 대한전선이 미국에서 수주를 왜 따내겠습니까? 미국에서 525kV HVDC를 최초 공개했고, 그렇기 때문에 노후와 전력망 교체가 필요한 미국에서 1000억 규모 전력망 공급 계약 수주를 따내는 거 아니겠어요? 자, 내용을 살펴보시면 미국의 전력망 고도화 그리고 대규모 인프라 투자가 본격화하는 가운데 법인 지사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미국 전역 전력망 프로젝트를 확대하고 시장 내 입지를 강화해 나가겠다라고 하죠. 자, 이런 부분들이 바로 실적으로 이어진다라는 거죠. 자, 그 얘기는 충분히 주가 상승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대한전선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잘 가지고 계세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종목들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실 때 요즘 변동성이 너무 들쭉날쭉하죠. 거래대금이 왔다 갔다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종목을 잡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제가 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보세요. 자, 오를 만한 기업, 상승 모멘텀이 있는 근거가 있는 종목으로 하셔야지 내 계좌도 꾸준한 우상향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이 종목들 시세 초입에 잡아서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느냐, 이러한 부분들도 중요하죠. 자, 이 포인트에 대해서도 두렁이가 말씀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잘 들어보세요. 자, 주식은 내 인생 평생의 재테크죠. 그만큼 올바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주식하실 때 도움되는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승 초입에 매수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실전 매매하실 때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변곡맥점과 빼꼼, 돌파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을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도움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릴 상승 초입의 타점, 차트상에서 속일 수 없는 부분이 뭐겠습니까? 바로 거래량이라는 겁니다. 자, 이 거래량이라는 건 이유 없이 들어올 리가 없죠. 거래량이 유입됐다라는 건 즉 이슈가 발생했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일동제약의 일봉상의 차트인데 이러한 구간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굉장히 핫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그것도 주사제가 아닌 한국 경구용 비만 치료제의 대장주로서 이슈가 됐었다라는 겁니다. 날짜는 7월 7일이었죠. 7월 7일의 위치가 바로 거래량 유입되면서 장대 양봉으로 끌어올렸던 그러한 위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차트의 흐름, 저점을 높여가면서 그동안 횡보 흐름 나오면서 매집을 보였던 이 매물대들을 한 방에 올려주는 흐름을 보여주죠. 이러한 부분을 상승 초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상승 초입에는 이슈 체크와 거래량 체크가 필요하겠죠. 상승 초입에 올라가는 차트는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매수 타점들이 또 나옵니다. 자, 이슈와 거래량을 체크하셨다라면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이 추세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LS 일렉트릭이죠. 25년 4월 달에서 10월 달의 구간을 보고 계시는데 세력들은 이렇게 가격대를 레벨업 시킨 이후에 세력들의 평균 단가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깨지 않는 저점을 유지하면서 또다시 이 추세를 그리고 가격대를 올려주죠. 자, 그러한 가운데 이러한 빼꼼, 빼꼼, 빼꼼 상승 시그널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구간들은 세력들이 올려줄 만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지만 어느 정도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형태가 나오는 거죠. 자, 그렇다면 LS 일렉트릭 이 자리, 이 위치를 보세요. 10월 22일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 어떠한 공시가 나옵니까? LS 일렉트릭에 대한 실적 공시가 나오죠. 그래서 두렁이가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LS 일렉트릭 꽉 잡아야 되는 시간이 왔다. 그리고 이러한 자리에서 두렁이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죠. 털리지 마시라고. 인생을 걸 단 한 종목, 전력설비 총대장 바로 LS 일렉트릭이라고 강조를 드릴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빼꼼 시그널이고 LS 일렉트릭 그 뒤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부분도 상승 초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말씀드리는 빼꼼 돌파 시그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차트상에서 세력들은 매집을 해주기 때문에 일정 구간 깨지 않는 저점 만든 이후에 주가 끌어올리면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돌파하는 과정에 과거에 물량 체크를 했던 그러한 영역들 돌파 시그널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어서 변곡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 이 변곡맥점은 추세의 반전 상황을 보여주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리가켐바이오인데 이렇게 보시면 차트상 어느 지점이 변곡맥점인지 판단이 잘 안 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두렁이가 수시로 무료 공부방에서 이렇게 차트 교육도 해드리고 설명도 드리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2월 11일이었죠. 변곡맥점, 이런 변곡맥점 지지 라인대에서 지지 반등이나 이런 게 더 크게 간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던 리가켐바이오, 당시에 두렁이가 설명드렸던 차트와 비교해서 한번 보세요. 고점을 낮춰주는 이러한 추세가 발생하죠. 그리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은 깨지 않는 저점대를 만든 이후에 여기서부터 추세를 올려갑니다. 가격대를 끌어올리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지 반등이 나온 이후에 리가켐바이오 어떻습니까? 이 추세 최근에 거의 급격하게 들어올렸죠. 그리고 보세요. 리가켐바이오는 종합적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올라가려 하는 이러한 빼꼼 시그널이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죠? 최고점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러한 근거가 있었기 때문에 근거 바탕으로 공부방에 6월 11일에 가족 추천주로 폭등 임박, 변곡맥점 포착됐다. 리가켐바이오, 리가켐바이오 땅땅 강조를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두렁이가 ABL바이오를 통해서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ABL바이오 4월 7일에 GSK와의 기술 이전 이슈가 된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유입되면서 이 레벨업된 가격대에서 이 추세를 세력들이 몰고 가는 과정에서 이러한 지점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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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널이 나왔죠. 그리고 11월 12일에는 또다시 일라이 릴리와의 기술 이전이 공시가 나오면서 또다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여기까지 올라왔던 ABL바이오의 차트 흐름을 보시면 아, 그냥 많이 올랐다, 이게 아닙니다. 자, 이 부분 보세요. 저점에서부터 가격대를 끌어올릴 때 이슈를 만들면서 이 점상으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서 여기서 시세 초입이 시작됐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두렁이가 마지막으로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모두 다 하실 수 있는 쉬운 방법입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을 보세요. 두렁이가 무료 공부방에 1월 24일에 ABL바이오를 또 편입을 해드렸습니다. 그때 당시 가격대가 35,400원. 자, 그 위치를 보시면 1월 24일이면 이 부분이죠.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와서 그렇지 이때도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올라가는 위치였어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복리계좌로 만드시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자, 35,400원에서 20%가 상승하면 약 42,500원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그리고 이 구간에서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일부 챙기셔야겠죠. 그리고 45% 수익 구간에서 또 일부 챙기시는 거예요. 그러면 약 51,500원. ABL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슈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물론 순식간에 복리 계좌를 만들 수 있었죠. 나머지는 이 추세 그대로 몰고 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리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황에 대한, 업황에 대한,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다라면은 이끌어가기가 힘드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는 겁니다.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8월 26일에도 리가켐바이오, ABL바이오, 알테오젠, 펩트론 이런 종목들을 이 시세 끝까지 가져가야 될 황금주라고까지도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두렁이 무료 공부방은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오시는 방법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댓글칸에 링크 통해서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